구약성경 천사십팔 면입니다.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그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이사야 사십육, 육십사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행동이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삶의 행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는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아니다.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종종 구약은 율법서라고 그냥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믿음에 대한 근본적인 것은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사고를 통해서 선택받은 자들은 이미 구원받았다. 태어날 때부터 선별된 자들이니까. 그와 같은 영적 사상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도 어떻게 해도 구원받는다라는 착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 거죠. 그래서 구약만 보면 행동 구원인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예수님이 신학을 정리해 주셨죠. 사도 바울이 그것을 완벽하게 논리로 이야기해 주었고, 그래서 그것을 교리라고 합니다. 교리의 핵심은 믿음입니다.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그런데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지 않으면 그가 드리는 소를 잡는 것, 양으로 제사하는 것, 그것이 무익한 것이다. 예배 드린다고 아, 출장 와서 하고 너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산다는 사람들은 가증한 것을 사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은 유혹을 주었고 그 유혹을 선택해서 결국에는 멸망하게 되었다. 요즘 시대를 보면서 아, 십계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십계명을 다 못 외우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열 개밖에 안 되는데. 첫째로 일부터 사는 하나님 사랑에 대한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게 하지 말라. 그것은 마음에든 여하튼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 하나님보다 의지, 신이란 건 뭐냐? 의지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상, 아예 보이는 것들, 그 모든 보이는 것들도 두지 말아라. 우상을 숭배하지 마라. 그렇게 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아라. 그 결과적인 모습, 행동이 무엇으로 나타내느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 그러니까 현 정부가 예배를 못 드리겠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한국교회 반 이상, 반 이상이 뭡니까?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주일 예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멸망의 길로 가니까, 이제는 뭐 좌석의 삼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전교인 다 참석해도 됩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무조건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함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킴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웃을 동시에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 자는 부모를 공경합니다. 살인하지 않습니다. 간음하지도 않습니다. 도둑질하지도 않습니다. 거짓 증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탐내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지켜나가는 자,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십계명을 지키고 있지 않다. 그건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닙니다. 물론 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속히 돌아와야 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것은 그의 삶에서 행동으로 나타난다. 그 결과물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함이 나타난다는 것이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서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셔서 아, 이번 주일에는 꼭 주일을 지켜야지. 그리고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함이 나타나야지. 결단하시고 이번 주일에는 정말 다 만날 수 있는 거룩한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은 하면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도 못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의 삶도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내 삶 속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킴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이 나타나게 하시고 또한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 십계명에 따른 인간 사랑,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나타내는 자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에 더럽고 악하고 추한 아버지 코로나십구 사태 종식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교회를 핍박하는 모든 세력들이 물러가게 하시며 하나님 포괄적 차별금지법도 통과되지 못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우리 다니엘 기도회 저녁마다 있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을 체험하는 다니엘 기도의 기도에 응답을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성령으로 우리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승리가 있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간석성전이 속히 매매되도록 하게 인도하시고 우리는 백 명이 예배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도화동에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교회의 소원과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의 모든 기도들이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